안녕하세요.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, 이 뒤에 보이는 이 장면 기억나세요? 이게 바로 미스터트롯 탑식스 콘서트 현장 사진들입니다. 정말 감동이죠? 예. 이 보니까 서울 사진들이 많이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제가 엊그제 지난주 금요일인가요? 토요일이었던가, 제가 유튜브에다가 곧 구 학년 이 리아님의 간절한 소원, 예, 내 가슴을 움직이는 임영웅 콘서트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. 연세가 많으시고 본인의 나이를 밝히지 않았지만은 곧 구 학년이라고까지 했습니다. 주책, 주책스럽지만은 용기를 내서 오구티비한테 전화를 한다. 그래서 제가 방송을 만들어 올렸습니다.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기막힌 인연도 이런 인연이 없습니다. 자, 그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기 전에 예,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이 곧 구 학년 리아님의 간절한 소원은 많은 분들이 봐주셨습니다. 사만 칠천, 사만 천 명이 봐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이 방송이 나가고 나서, 나가고 나서 두 시간 만에 저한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. 그분은 누구냐면 수원에 사시는 칠남매 중에 막내, 칠남매 중에 막내, 닉네임이 안항로라는 분입니다. 이분이 저한테 카톡이 와서 그 리아님 소원을 말씀했는데 내가 칠월 이십사일 날 수요일 날 표를 내가 기꺼이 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와, 저는 감동이었습니다. 제가 방송을 하고 나서 두 시간 만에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올 줄이야 상상을 못했습니다. 이 내용을 제가 그 곧 구 학년 용인에 사시는 리아님한테 전화드렸더니 감동도 이런 감동이 어디 있겠습니까? 본인의 소원이 이루어지는데요. 이 수원에 사시는 안항로님 사연이 재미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? 칠남매 중에 막내. 근데 연세가 어떻게 되시냐? 일흔넷입니다. 만만치 않으시죠? 막내가 일흔넷이면 큰 분이 얼마였겠어요? 구십일. 큰 언니가 구십일입니다, 지금. 그러니까는 용인에 사는 리아님은 큰 언니는 아니고 한 셋째 언니 격 되는 것 같습니다.
이 안항로 선생님이 저한테 덕분에, 임영웅님 덕분에 언니 하나 얻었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흔쾌히 내 티켓을 그분한테 드리겠다. 그리고 무슨 말씀까지 한지 아세요? 그날 칠월 이십사일 날 본인이 차를 끌고, 네, 칠 학년 사 반인데도 불구하고 운전 아직도 하시는가 봅니다. 끌고 용인을 가셔서 그 곧 구 학년 리아님을 태우고 공연장에 모셔서 들여서 볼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런 분을 여러분 뭐라고 부르세요? 천사라고 부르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안항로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은 임영웅이 너무 좋아서 너무 보고 싶어서 서울, 뭐 청주, 청주도 됐고요. 수원, 수원도 다 됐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금요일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도 보고 토요일도 보고 일요일도 보려고 마음으로. 아, 이 청주고도 돼서 거기도 가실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찐팬들 중에 보면은 콘서트를 여행 삼아서 다니시는 분이 많은데 바로 그분이 이분입니다. 근데 이분이 말씀은 본인이 아직도 운전을 할 줄 알으니까는 전국을 여행 삼아 다니고 싶어하는 마음 속에서, 그리고 임영웅의 노래를 현장에서 들음으로써 때문에 움직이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티켓을 구할 때 며느리, 딸, 손녀 해서 네 명이 동원돼 갖고 따다다다다다닥 눌러서 표를 구했다는 얘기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저는 이 이번에 이 이렇게 이 기적의 사건을 보면서 정말 임영웅 팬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오로지 임영웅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용서하고 모든 것이 하나가 되고 대화가 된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. 아, 우리 수원의 안항로님이 제 얘기 하지 말아달라고 말했지만 이런 분을 얘기 안 해갖고 뭘 얘기하겠습니까? 제가 혼날 각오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 안항로님 같은 분이 바로 천사다. 아무튼 아 그리고 이분이 젊은 시절에 한가닥 하신 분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십사일 날 직접 그, 그 사이에도 먼저 한번 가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다고 하고요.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하고 이십사일 날 본인 차로 이렇게 이 볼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
내가 젊은 시절에 봉사를 했는데 이게 지금 무슨 뭐 이, 이 내가 임영웅 찐팬을 모셔다 드리고 하는 게 뭔 큰일이라, 아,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. 대단하시죠. 아무튼 예, 이 곧 구 학년 리아님의 소원, 리아님의 소원이, 간절한 소원이 예, 수원에 사시는 안항로님 칠 학년 사 반의 흔쾌한 양보로 이루어졌다는 거. 대단한 칠남매 중에 막내 언니 하나 생겼다고 하는 말을 내가 또 한 번 감동을 받았습니다. 잘 마무리해서 우리 곧 구 학년 우리 리아님 진짜 간절한 소원 잘 보시고 아주 행복하시고 또 기분 좋은 이런 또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이 보고의 말씀, 곧 구 학년 소원, 소원 리아님의 소원에 보고의 말씀을 드리는 걸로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감동스러운 이야기, 또 주변에서 공부방 이야기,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는 거 저한테 보내주세요. 예, 카톡으로. 제가 전화번호 남겨놨지 않습니까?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 번호 남겼다가요, 제가 그 보내주신 내용 어지간하면 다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하고 나누고, 원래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주시기 바라고요. 또 혹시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이 있으면 높아십니다. 구독 누르고 한번 누르신 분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